보라, 밤에 야훼의 성전에 서 있는 야훼의 모든 종들아, 야훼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야훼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야훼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가정과 직장에서 삶의 자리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이 시편 백삼십사 편 본문을 가지고 밤 빛의 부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시편 백삼십사 편은 백이십 편부터 시작된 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총 일, 이, 삼 절 세 절로 이루어진 매우 짧은 시이지요. 내용을 요약해보면은 밤에 성전에 서 있는 자들에게 찬양을 촉구하는, 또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시편 백삼십사 편에 가장 나오는 그 단어 중에 가장 중요한 단어는 일 절에 나오는 밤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화면을 보시면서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기를 원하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밤에 야훼의 성전에 서 있는 야훼의 모든 종들아, 야훼를 송축하라. 아멘. 밤에 야훼 성전에 서 있는, 주님의 집에 서 있는 주의 종들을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구약시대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 있듯이 그 성전의 성소와 성소에 있는 또 등대, 그리고 번제단의 그 불을 관리했던 제사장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성소에 있는 등대, 그러니까 그 촛대에는 아침이면은 그 불을 껐다가 밤이 되면은 그 불을 켰고, 또한 그 불을 켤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대제사장 한 사람만이 그 성소에 들어가서 등대에 불을 켜고 끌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또한 이 등대에 불을 붙이는 그 불은 아무 불이나 그냥 가져와서 붙이는 불이 아니라 반드시 번제단에 있는 불을 옮겨서 그 불을 등대에, 성소에 있는 등대에 붙였다라고 합니다. 또한 그 옮겨 있는 그 번제단, 번제단의 불은 늘 이십사 시간 그 불이 붙어 있어야 했고, 다시 말해서 이 이십사 시간 이 불을 꺼트리지 않기 위하여 밤새도록 관리하는 제사장들이 따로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일 절은 이렇듯이 밤에 성전을 지키는 모든 종들에게 하나님을 송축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약시대에는 제사장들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었다면, 오늘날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지성소의 휘장을 찢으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이 왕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날 이 야훼의 종은 우리 믿는 모든 성도들을 이야기합니다. 즉 다시 말해 야훼 하나님을 낮이나 밤이나 야훼 모든 종들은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할 것을 명령하고 있는 시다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낮이나 밤이나 언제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우리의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도 낮과 밤이 있지만요, 우리의 인생에도 낮과 밤 같은 시간이 있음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정말 다 표현할 수도 다 말할 수도 없는 그 한량없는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삶에는 종종 그 깜깜한 밤과 같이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때를 종종 만나게 되더라라는 말입니다. 열심을 다하여서 준비하였던 일들이 실패하기도 하고, 때로는 믿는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나보내야 하는 아픔, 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어떤 자녀의 문제 등등, 이렇게 깜깜하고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밤과 같은 어둠의 때를 하나님을 잘 믿는 성도들도 누구나 한 번쯤은 다 지나가게 되더란 말입니다. 이렇게 어둡고 깜깜한 밤을 만났을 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시편 기자는 어둠 속에서도 밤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훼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 걸까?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실까? 인생의 어려운 때를 만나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막막하고 어둡고 힘든 상황 가운데 빠졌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편 기자는 야훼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을 송축하고 찬양하라라는 것이죠. 사실 밤에만 얻는 그 유익이 따로 있습니다. 인생의 어둠과 밤은 우리에게 있어서 분명한 고통이 맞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밤이 아니면 얻을 수 없는 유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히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삼분의 이를 기록한 사도 바울, 우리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도 바울이 인생의 그 사역함에 있어서 너무나도 그 죽을 고비를 수차례 넘겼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런 그가 어둡고 정말 그 밤과 같은 칠흑과 같은 그 죽을 고비 속에서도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본문이 있는데요. 고린도후서 일 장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의 삶, 고난도 많았고 사형 선고를 받을 정도로 정말 그 인생의 어려움을 수차례 겪었습니다. 그런데요, 알고 보니까 그게 그때 그 사건이 그것은 나의 삶에 유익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구 절 말씀의 하반절에 보니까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심이라.
밤을 만나고 죽을 고비를 겪어보니까 이게 바로 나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그 은혜의 시간이었구나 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밤을 만났을 때 이 밤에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또한 이 밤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정말 놀라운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 눈으로 보면 정말 슬프고 탄식만 나오는 그런 깜깜한 상황이지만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 상황을 보면 전혀 해석이 달라집니다. 밤에만 얻을 수 있는 그 유익, 밤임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 부를 수 있는 그 찬송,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그 기쁨이 우리 주님의 눈에는 너무나도 확연히 드러나 보이는 것이지요. 바로 이것 때문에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이 계신 성소를 바라보면서 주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 밤에도 찬송하는 바로 이런 사람이 복을 받는 사람이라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성소를 향하여 너희의 손을 들고 야훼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야훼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밤에 찬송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복을 합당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지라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밤에 찬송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 중요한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진짜 중요한 게 뭔가, 다른 어떤 것은 포기해도 이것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그것, 무엇이 진짜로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다 잃어버려도 단 이것만은 잃어버릴 수 없는 그것, 그거 하나만 있으면 다른 것 다 없어도 괜찮을 수 있는 그것, 그게 무엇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우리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것이 이처럼 놀라운 것입니다. 예수님만 함께 계시다면 우리의 인생의 낮이건 그게 밤이건 사실 우리에게는 그게 낮과 밤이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나를 위하시는데 어떠한 밤이 두렵고 깜깜하겠습니까? 저는요, 종종 교회에서 성도님들을 만나고 그분들의 삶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예수님 믿으면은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됩니다. 잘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충동이 너무나도 들 때가 있습니다. 아픈 몸을 이끌고 와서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이렇게 부탁하시는 성도님들, 또 삶의 문제를 들고 오셔서 기도를 부탁하시는 성도님들을 만나게 되면 또 제가 청년대학부를 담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취업의 문제, 또 결혼의 문제를 들고 찾아와서 기도를 부탁하는 그 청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요, 예수님 믿으면은 모든 문제가 다 완벽하게 잘 해결돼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잘 믿고 몸도 건강해지고, 예수님 잘 믿고 가난도 떠나가고, 예수님 믿으면 자녀도 다 잘 되고, 그렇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니죠. 예수님 믿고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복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예수님 믿고 산다고 인생의 밤을 만나지 않는 게 아니더라고요. 우리 주변에 정말 멋있고 아름답고 존경스러울 정도로 열심을 다해 하나님을 따르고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요, 그런 분들 중에서도 삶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아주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도 누구나 그 삶 속에서 밤, 그 어두움을 지나가기 마련이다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아픈 일이 있고요. 때때로는 실패를 경험하기도 하고, 때때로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뭔가 어려운 일을 겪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오히려 그 고난을 자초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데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당하시는 그런 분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의 삶 가운데 밤과 어둠이 찾아온다면 굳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믿어도 여전히 어려움 겪고, 예수님 믿기 때문에 오히려 안 겪어도 될 어려움까지 겪는다면 우리가 도대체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나의 힘이요, 나의 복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 가장 큰 복은 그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집에 제가 종종 이제 설교 예화로 사용하는 저희 두 살 된 제 딸이 있는데요. 밤에 잠자리에 들기 위해서 이제 불을 끄면은요, 이 아이가 그 깜깜해지는 게 너무나도 무서운지 이제 아빠인 제 품에 와가지고 폭 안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손을 잡아주고 안아주면서 괜찮아, 괜찮아 토닥여주고 안아주고 뭐 자장가도 불러주고 하면은 아이가 안심한 듯 잠자리에 편하게 들게 됩니다. 부모가 함께하고 괜찮다고 토닥여주니까 여전히 방은 깜깜하고 어둡지만 이 깜깜함이 그 아이에게 문제되지 않는 것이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 믿어서 우리의 모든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사는 동안에 어떠한 어려운 일을 당할지라도 어제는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큰 어둠이요 큰 문제였던 그것들이 더 이상 내게 문제되지 않는 것입니다. 문제는 사라지지 않았어요. 여전히 어둠은 존재합니다. 하지만 과거에 그것이 내 근심과 염려, 그 걱정의 이유였지만 그것이 지금은 내 삶의 문제로 여겨지지 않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어떤 형편에서도 주님은 우리의 위로가 되시고 우리의 찬양의 이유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혹시 이 자리 가운데 인생의 밤을 지나고 계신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눈을 떠서, 눈을 들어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내가 그 밤을 지나갈 때 그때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찬송할 때 주님께서 그것을, 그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고 계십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예수님의 그 부활의 복음의 소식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감옥에 들어가서 고된 고초를 당하고 매를 맞고 그리고 깊은 감옥에 갇히고 한밤중이 되었습니다. 그 깊은 밤에 감옥에서 그 매맞은 몸을 이끌고 바울과 실라가 이상하게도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하였다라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함께 그 고난을 함께 지고 있다라는 그것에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내가 무엇이건데 예수님께서 그 부활의 복음 때문에 이러한 고난을 당하시고 또한 그 고난에 내가 동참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 그들은 너무나도 감격스러웠고, 그래서 감옥에서조차 그들은 그 매맞은 몸을 이끌고 하나님을 찬송했더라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인생의 밝디 밝은 낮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계신가요? 밝은 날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혹시 어둡디 어두운 그 인생의 밤을 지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 밤을 지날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원망하고 탄식하고 슬퍼하고 그리고 두려운 마음이 생긴다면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오늘 뭐라고 얘기합니까? 밤에 하나님의 있는 그 밤에 하나님의 집에 서 있는 자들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그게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밤을 견뎌낼 수 있는 힘, 밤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밤을 주신 것은, 그 밤을 지나가게 허락하신 것은 밤에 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우리에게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 밤을 지나감으로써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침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 결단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내가 푸른 초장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하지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그 깜깜하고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나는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이렇게 결단하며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여의도 순복음 송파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초대교회의 교부인 어거스틴은 어둠은 빛의 부재라는 아주 멋진 이야기를 했습니다. 깜깜한 그 어두운 곳에 우리가 형광등을 스위치를 딱 올리게 되면은 그 빛이 나타남과 동시에 어둠이 싹 사라지는 것과 같이 어둡고 깜깜한 밤과 같은 내 인생길 속에서 빛 대신 예수님이 그곳 가운데 함께 하신다면 그 어두운 곳이 더 이상 어두운 곳이 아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밝은 곳이 되지 않겠습니까? 거칠은 광야와 같이 깜깜한 곳일지라도 그곳에서 밤에 야훼의 모든 종들아 야훼를 송축하라 라고 말씀하신 오늘 이 본문을 기억하시고 야훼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나아가시고, 또한 천지를 지으신 야훼께서 우리가 그 밤 가운데 찬양할 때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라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어둡고 깜깜한 밤과 같은 인생을 걸어갈지라도 그곳에서 야훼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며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 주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늘에 신령한 것과 땅에 풍성한 것으로 하나님 채우시고 붙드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